네, 먼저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다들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내와 딸을 잃은 무당이 이십오 년에 걸친 피해 복수를 시작하며 벌어지는 리얼리즘 오컬트 호러 영화 바리데기. 네, 그 브이아이피 시사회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민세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먼저 등장해서 이렇게 차례차례 소개해드리려고 했는데 한꺼번에 등장을 이렇게 하셨어요. 네, 먼저 오늘 참석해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정말 많이 참석해주셨어요. 제가 아까 처음에 들어와서 끝에 앉아서 이렇게 봤는데 객석이 꽉 차 있더라고요. 그렇죠, 감독님?
네.
<laughs> 네, 다들 영화 재미있게 보셨어요? 네. 안 무서우셨어요? 네. <laughs> 저는 원래 공포 영화를 좋아해서 집에서 미리 보고 왔는데 아, 또 영화관에서 이렇게 보니까 와, 이 화면과 사운드가 아, 정말 실감나더라고요. 저희가 이 시작 전에 오픈 채팅 큐알코드를 드렸잖아요. 다들 접속해 주셨나요? 네, 이 큐알코드에 있는 오픈 채팅으로 오늘 감독님과 배우분들께 궁금하신 점을 이렇게 질문해 주시면 제가 이렇게 확인해서 바로 질문을 드릴 테니까요. 많이 많이 질문해 주세요. 영화 보면서 궁금하셨던 점이나 아니면 어, 이런 장면은 어떻게 촬영했지? 어, 어, 이거는 어, 되게 신기하다 이랬던 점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적어주시면 제가 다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제 감독님과 배우분들 인사 먼저 하겠습니다. 네, 한 분 한 분 소개 부탁드릴게요. 감독님부터.
네, 반갑습니다. 바리데기 감독 이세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차신부 역할 맡은 황바울 배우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바리데기에서 이수연 역할을 맡은 배우 황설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명법사 역을 맡은 전지학입니다. 반갑습니다.